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라벨영에서 출시한 호랑이 비누고요. 크리스마스 특별 한정판 산타 호랑이의 신비한 병풀. 호랑이 비누와 성분은 백 퍼센트 동일한데요. 크리스마스 시즌이어서 조금 더 예쁘게 그때 디자인이 살짝 변경돼서 출시된 제품이고요. 제가 처음에 호랑이 비누를 구매해서 유튜브로도 리뷰를 남기고 사진을 올렸던 것 같은데, 그때는 이 호랑이 비누가 라벨영 제품인지도 몰랐습니다. 제가 스트레스를 받거나 좀 피곤하면은 목 밑에 트러블이 생기는데 트러블이 좀 커질 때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이제 그럴 때마다 피부과를 갔는데 피부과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좀 기능성 비누도 쓰면은 조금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 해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에 도움을 준다는 기능성 비누들이 많이 검색됐는데요. 그 중에서요, 호랑이 비누가 가격도 되게 저렴했고요. 그리고 많이 팔렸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구매하고 내가 이런 제품을 구매했다 라는 식으로 그냥 리뷰를 썼는데, 야, 라벨영에서 이렇게 하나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처음에 두 개를 구매해서 그거를 꾸준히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딱 떨어질 때쯤에 이렇게 어, 라벨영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병풀이라는 거는 호랑이가 피부에 비벼서 피부병을 치료했다는 일명 호랑이풀, 병풀의 성분인 센텔라 아시아티카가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 호랑이 비누를 두 개 정도 사용해 봤는데요. 그냥 피부과 다닐 때랑 피부과를 다니면서 호랑이 비누를 사용했을 때 둘을 보면은 이 호랑이 비누를 사용하면서 피부과를 가는 횟수가 좀 줄어들었어요. 정말 다행이죠. 방송을 하다 보면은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 악플들에도 시달리고 그러다 보면은 얼굴에도 트러블이 나지만 목 밑에도 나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과를 다녔었는데 호랑이 비누를 사용하면서 피부과를 좀 덜 가게 된 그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 협찬이고 이런 거 다 빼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피부과를 좀 덜 가게 된 것도 정말 큰 도움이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다행이야. 자, 그럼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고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면은 이렇게 안에 이렇게 호랑이 비누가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비누의 크기를 비교해 보시라고 옆에 이렇게 신용카드를 놔봤습니다. 신용카드와 크기를 비교하면 어느 정도 크기인지 알겠죠? 이제 안에 있는 비닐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있는 비닐도 뜯었고요. 보시면 이렇게 향이 생각보다 강해서요. 처음에 구매하시면요, 이 비누를 화장실에 비치하면은 비누의 향이 은은하게 퍼져서 은근히 방향제 역할도 합니다. 일반 비누 못지않게 거품도 잘 나서요, 정말 세안도 잘 되는 기분이고요. 또 거품이 잘 나니까 세안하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금 라벨영에서 크리스마스 한정판 판매 중이니까요, 여러분도 한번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